광진구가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디다고 평가받고 있는 중곡동 지역을 중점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아파트 신축은 물론 주민 편의시설 건립까지 다양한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진구 중곡 삼 동에서 업무보고에 나선 김경호 구청장. 올해 중점 사업으로 중곡동의 균형 발전을 손꼽았습니다. 그동안 고층 아파트 건립이 불가능했던 중곡동 지역의 규제가 완화됐다는 소식을 전하며 개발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우리 중곡동 지역에서 제일 높은 데가 이십 층이거든요. 삼십오 층 높이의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는 겁니다. 이종 주거지역인데 이제 준주거까지 도시계획을 상향해서
이에 따라 저층 주거지 재개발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광진구는 중곡 일 동 이백오십사의 십오 번지 일대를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추진하고 중곡역 역세권 주택사업도 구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중곡 사동 신향빌라와 중곡 삼 동 중곡아파트 재건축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향빌라는 이십 층까지 개발하는 걸로 기본 계획이 이제 수립됐고요. 그 다음에 중곡 아파트는 이십오 층으로 심의가 통과됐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인건비가 꽤 올라서 또 우리는 또 반대하시는 분들이
그동안 지연됐던 중곡동 지역의 복합개발 사업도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중곡역 인근의 화양변전소 부지에는 이십사 층 높이의 아파트가 건립되고 어린이 도서관과 주차장도 함께 들어설 예정입니다. 인근의 소아청소년 진료소 부지에는 공용주차장과 노인 여가복지시설 그리고 진로진학지원센터 조성이 추진 중입니다.
소아청소년 진료소 부지는 전에는 그냥 공원, 공원으로 활용하겠다 이런 계획이었는데요. 복합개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중곡동 지역의 청소년들, 학생들을 위해서 진로진학지원센터 기능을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한편 광진구는 올해 사업계획을 바탕으로 동별 업무보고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역점 사업에 대한 평가와 함께 주민과의 대화 시간으로 꾸며집니다. 이번 업무보고회는 다음 달 칠 일까지 이어지며 광진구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